처음에 올 때 의로 발음이 돼요. 네, 처음에 올 때. 단어에 처음으로 올 때. 어, 그러면은 자, 의사, 뭐 의원, 의회, 네, 다 의로 들어가겠죠? 그러면 이 애는 어떨 때 발음이 되느냐? 뭘까요? 소유격. 네. 어, 예를 들어서 나의, 어, 또는 뭐 우리 강의실에, 이 강의실의 소유인 거죠? 강의실에. 네. 강의실에를 쓸 때 강의실에 아니잖아요. 강의실의잖아요. 쓰는 거는. 근데 발음이 강의실에입니다. 실제 발음은. 이 부분 되게 헷갈려 해요. 정확하게 읽는 거는 민주주의의 의, 이. 네. 요거 하나 좀 적어두시죠. 네. 네. 요거만 제대로, 요거만 적어놔도, 요거만 적고, 의, 요렇게 세 개만 적어도, 의는 끝이에요.